안녕하세요. 레드망고입니다. 네, 오늘은 어, 기초 제품 어떻게 바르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앞에 섰습니다. 어, 저같이 뭐 이렇게 어, 트러블이 나서갖고 복합성 피부이신 분들, 뭐 건성, 볼은 건성인데 뭐 T존 부위는 복합성이시다 이렇게 어, 하시는 분들하고 뭐 여드름 피부에 그리고 뭐 점, 기미, 뭐 잡티 같은 거, 이제 검버섯 같은 거 빼시고 기초 같은 거 어떻게 바르는지 가, 가장 기초적이지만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어, 많은 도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기초를 바르는 법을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음, 먼저 보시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음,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저는 첫 번째 이제 세안을 할 때, 어, 여러분들 어떻게 세안제 쓰세요? 세안제 쓰실 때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저는, 어, 이렇게 뾰루지 같은 게 생리 때나 그리고 이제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 좀, 그리고 몸이 면역력이 약할 때 좀 뾰루지가 날 때가 있어요. 안 날 때도 있지만 날 때가 있어서 그럴 때는 이제 트러블 라인 폼클렌징을 사용을 해요. 제가 늘 이제 많이 사용을 해갖고 이렇게 부피가 많이 줄었는데요. 이 제품은 아이오페 더마 트러블 클렌저예요. 어, 이 제품이 음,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음, 거품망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콩알만큼 묻혀갖고 물하고 좀 묻힌 다음에 이렇게 거품을 내줘요. 어, 여러분들은 이제, 어, 폼클렌징이나 뭐 비누 같은 거 세안하실 때, 어, 여기는 계면활성제라는 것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계면활성제를 풀어줘서 얼굴에 이렇게 세안을 해주시는 것이, 어, 좋습니다. 계면활성제가 이렇게 잘 풀어져야지 세안을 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트러블이 날 때는 뭐 생리 전후에 이럴 때 이제 이렇게 사용을, 트러블 라인을 사용을 해주고, 보통 때는, 어, 풍성한 거품이 나는 세안제를 이제 촉촉한 폼클렌징을 사용을 하고, 보통 이제 아침 같은 경우는 음, 제가 손수 만든 천연 비누가 있거든요. 그게 계면활성제가 안 들어있어서 되게 좋아요. 그거를 사용을 해요. 음, 그 제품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먼저 이제 세안을 하고 오면은 물기가 좀, 어, 닦지 않은 상태에서 스킨을 먼저, 수분을 먼저 주시는 것도 좋아요. 그렇게 이제 물기가 좀 있는 상태에서 이제 오시면 처음에 이제 이렇게, 어, 탁상에 앉잖아요. 음, 이렇게 기초를 하려고 앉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으로 발라주는 게 이 제품 이제 더마 트러블 토너 제품인데, 이 제품이 제가 이제 어, 생리 때 이제 한 일주일 전후에 이제 면역력이 조금 요즘에 약해져서 일을 많이 했더니 쉬지 않고 했더니 여드름이 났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좀, 음, 피곤하거나 면역력이 약해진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트러블이 나더라고요. 이 제품은 이제 트러블이 난 부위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피지 조절을 좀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 여드름이 나는 부위, 뭐 티존 부위나 어, 이렇게 여드름이 나는 부위에 이렇게 좀 트러블 나는 부위에 발라주시면 좋아요. 여기도 이제 트러블이 나서. 그리고 나서는 이제 촉촉한 스킨을 써줄 건데요. 촉촉한 스킨은 이제 제가 이번에 그 센텔리안 이십사 제품 동국제약에서 나온 제품 소개해드렸었잖아요. 제가 이 제품을 조, 이 크림을 써봤거든요. 크림을 써봤는데 마데카솔 성분이 들어있는, 어, 센텔, 센텔라 아시아테카 성분이 들어있는 크림이에요. 제가 이제 점 빼고 이제 피부 아이피엘 받고 나서 재생되려고 산 크림인데 붉은기가 많이 가라앉았어요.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이렇게 기초 제품을 자, 전 라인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 제품 이렇게 스킨 로션 에센스 크림까지 같이 구매를 해서 원래 이십 얼마대인데 제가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 홈쇼핑에 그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게 스킨로션 에센스 크림까지 두 세트에 한 칠만 구천 원? 그 정도에 살 수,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혹시 뭐 이렇게 피부과 시술이나 뭐 점 빼시고 나서 뭐 이렇게 잡티, 뭐 기미, 뭐 주근깨 이런 거 검버섯 빼시고 나서 도움이 되실 것 같아갖고, 음, 저도 쓰고 있는데 괜찮더라고요. 저는 그 다음에 스킨 제품, 이 제품은 이제 워터 제품인데 제형이 아까 토너 같은, 어, 제품처럼 굉장히 묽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전체적으로 한번 이제 피부를 이제 닦아내듯이 촉촉하게 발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촉촉하게 묻힌 다음에 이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발라주겠습니다. 스킨을 한번 목까지 같이 발라주세요. 이렇게 스킨을 한번 발라주고요.
예, 토너를 발라주신 다음에 집에 있는 이제 조금 이렇게 점도가 있는 스킨이 있으시잖아요. 그걸로는 이제 얼굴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기초 라인을 같은 걸 쓰고 있는데, 그 다음에 어, 좀 더 점도가 높은 이제 에멀전 제품을 사용을 할 거예요. 네, 이 제품 이제 세트가 어떤 세트 이름인지 아셔야 될 것 같아갖고, 센테리안 이십사 마데카 타임 에너지 밸런싱 에멀전 제품입니다. 요거는 약간 촉촉한데, 어, 되게 산뜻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냥 트러블 부위도 같이 발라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뭐든지 목까지 발라주셔야 돼요. 같이. 이렇게 에멀전 제품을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부 고민이 되는 부위에, 어, 에센스나 세럼을 사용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에센스나 크림 같은 경우 낮에 쓰실 때는 좀 산뜻한 걸 발라주시고요. 그 저녁에는 좀 촉촉한 제품을 따로 이렇게 사용을 해주셔도 굉장히 좋으세요. 그래서 그리고, 어, 에센스 같은 경우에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 제품이, 어, 여기에 이제, 음, 피부에 좋은 마데카식 애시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로션에는 백 피피엠이 들어있었다면 여기 이천 피피엠이 들어있어요. 왜냐하면 피부 고민을 이 에센스가 해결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전체적으로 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발라주겠습니다. 이거는 좀 촉촉한 제형이에요. 그래서 여기 제가 트러블이 난 때는 안 발랐어요. 음. 네, 이 제품도 발라놓고 흡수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 피부 고민을 해결해주는 에센스를 발랐잖아요. 트러블에도 에센스 스팟이 필요해요. 이 제품을 어, 이제 제가 트러블 라인 자리에 발라주는데, 근데 이제 선크림을 바르면 이 제품이 약간 이렇게 섞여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거는 나중에 발라주겠습니다. 스팟 제품은. 그리고 지금 이제 아이크림을 발라볼 건데요. 아이크림은 이제 엠프라니 골드 캐비어 아이크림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약간 산뜻하면서 촉촉한 그런, 음, 제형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잘 맞더라고요. 아이크림 바르실 때도 이렇게 짠 다음에 아이크림을 이렇게 짰습니다. 이거를 네 번째 손가락이 제일 힘이 덜 들어가요. 그래서 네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발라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발라놨어요. 그리고 여기 팔자 부위도 같이, 팔자 부위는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눈가는 아래에서 이렇게 둥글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쪽도 아래에서 둥글게 올려서 톡톡톡 두드려주시고, 이런 이제 미간 주위나 이마 주위도 주름이 생길 수 있는, 잘 생기는 부위, 부위거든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림은 이, 어, 이 제품 사용을 하는데요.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 크림 파워 부스팅 포뮬러라는 제품이에요. 요 아까 썼던 기초 스킨 로션 에센스 같은 경우에 조금 이제 달리 나온 거거든요, 이 제품이. 그래서, 어, 이 제품을, 어, 좀 나중에 마데카 시리즈가 있는데 좀 나중에 나왔어요. 그래갖고 이 제품을 제가 아침에 발라주고, 저녁에는 저번에, 음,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피부과 시술 받고서 이제 센텔리안 제품도 좋고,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이 제품은, 어, 콜라겐을 활성화를 두 개 다 이제 콜라겐을 잘 활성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재생을 촉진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비타민 C가 들어있어서 제가 저녁에 써주고요. 이 제품은 이제 낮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 뺀 후에 이제 피부과 시술 받은 후에 얼굴을 이제 좀 재생시켜주면서 붉은기를 많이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산뜻한데 촉촉한 제형이에요. 그래서 너무 리치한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 낮에 사용하시기에도 괜찮은 제형이니까 좀 여드름이 있거나 뾰루지 같은 거 있으신 부위에는 너무 촉촉한, 어, 약간 리치한 제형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스팟 제품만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성인 부위는 이렇게 스킨 로션을, 음, 촉촉한 거를 발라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어, 이렇게 트러블이 난 부위나 이제 약간 피지 조절이 될 부위는 아까 이제 스킨 제품 이런 거 닦아주는 거 트러블 토너 그리고 트러블 라인으로 따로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피부에도 트러블 라인을 구매를 하셨는데 전체적으로 트러블이 안 난 자리도 바르시는 것보다는 이제 트러블이 난 자리, 자리는 또 다른 스킨 로션을 써주고 좀 건성인 그 피부는 또 다르게 이제 발라주는 게 좋거든요. 음, 그러니까 화장품을 좀, 어, 피부에 맞게 구매를 하셔갖고 이렇게 저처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목도 같이 발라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 제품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퍼펙트 선 세럼이라는 제품이에요. 니베아 제품인데 되게 산뜻하거든요. 이 제품으로, 어, 마무리하면서 이제 발라볼 거예요. 원래는 제가 이렇게 퍼프 같은 거를 이용해 갖고 이렇게 발라줘요. 지금 제가 퍼-, 퍼프를 준비를 못했네요. 그래서 손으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제품 이렇게 덮어서 충분히 흡수를 시키신 후에 발라주시면 돼요. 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해서 목도 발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기초 제품을 다 발라봤어요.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 고민이 되는 부위에 에센스 써주셨잖아요. 여기 트러블 라인 스파 제품, 이 제품은 이게 잘 들어요. 되게 베리테 스팟 포 트러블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이제 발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러블이 두 군데 나갔고, 이 트러블이 난 자국에도 발라주시면 좋더라고요. 약간, 음, 좀 피부색이랑 좀 비슷하게 나와갖고 그렇게 부자연스럽지 않아요. 바르면 이렇게 해서 제가 기초 제품을 다 마무리해서 발라봤어요. 어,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문의사항 같은 거 있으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초 제품 이렇게 발라보았는데요. 음, 여러분들도, 어, 기초 제품 사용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레드망고 여기까지고요. 어, 좋아요하고 구독 꼭 잊지 마시고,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꼭 해주세요. 다음 편에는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힘이 되는.